감사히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어, 구운 갈릭이야, 구운 갈릭. Oh my God. Wow. 너무 먹고 싶었어. 맛있다. 구운 갈릭. 케첩을 뿌려야지, 케첩을. 케첩 좋아하니까. 오! 와, 맛있겠다. 불맛. 불맛 맛있겠어. 불맛, 불맛. 아, 불맛 좋아. 딱 내 스타일. 와우, 맛있어. 와, 불맛 맛있다. 와, 불맛 맛있다. 맛있어.
와우. 맛있다, 이거 불맛. 딱 내 스타일이야. 와. 맛있어. 슈퍼에 가서 먹어, 네 거. 엄마 거 탐내지 말고. 맛있어. 역시. 햄버거는 버거킹이야. <laughs> 사이즈도 그렇고, 딱, 아주 딱.
아, 지집애. <laughs> 우리 삐져서 갔어요. 삐져서 갔어, 절로. 뒷모습이 너무 안 됐어 보여. 뒷모습이 너무 처량해 보이고 안 됐어 보이는데 너무 귀엽고 그냥 웃겨. 웃기네, 이 상황. 아, 귀여워. 이거 갈릭 이것도 맛있고 그 매운 그것도 맛있었고 다 맛있네. 어? 그래서 맛없는 건 없는 거지. 이것도 맛있네. 아, 이 소스가 모자라단 말이지, 항상. 응? 모자라면 케찹이지 뭐. 또 왔어. 또 왔어. 다 먹었어? 응. <laughs> 지거 다 먹었네. 아우, 왜 또 토마토가 나왔어. 아우, 진짜. 다시 들어가. 아우, 진짜. 아우, 할렐루야. 아, 진짜. 아우, 이거야말로. 장갑 끼고 먹어야 돼, 이거야말로. 아우, 진짜 질질질.
아, 할렐루야. 벌 쓰는 것도 아니고, 아우씨. 우리 시루 한번 보여드릴까요? 어떻게 있나? 지금 삐졌어요. 시루야? 쏘리. 너도 밥 먹었잖아. 어, 지집애. 응. 삐졌어요. 지금 삐져가지고 그루밍을 그냥 연락을 하고 있는 거죠. 승질 난다 이거지. 화딱질이 난다 이거지. 응? 그루밍을 아주 연락에. 아, 귀여워. 항상 맛있긴 하지만 오늘 먹은 햄버거는 특히 더 맛있네. 맛있어. 치즈 와퍼? 불맛? 네. 시루 그냥 삐져 있어. 그냥 계속. 알았지? <laughs> 눈을 요러고 뜨고 있어야죠. 그냥. 요러고. 왜 그러는 거야? 눈을 어떻게 이러고 뜨지? 왜 저러는 걸까?
시루야, 왜 눈을 이래? 그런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. 응? 마음에 안 든다 이거죠? 응? 안 준다 이거죠? 응? 말 주라 이거지? <laughs> 아우 진짜, 진짜 어머 환장하겠네 진짜. 어머 환장하겠다. 너 너무 귀여워가지고. 아 진짜 넌 너무 귀여워 진짜. 아, 손 좀 어떻게 닦고. 자리 비우면은 저 지지배가 여기 차지해서 안 돼요. 궁디 딱 붙이고 있어야 돼. 아주. 아, 케첩이 이렇게. 케첩 너무 좋아해. 어. 여기 버거킹에서 휴지를 주다 말았네. <laughs> 어느 정도 닦을 정도를 줘야 되는데 주다 말았어. 아껴 쓰죠 뭐. 쓸 때까지 써보지 뭐. 아, 케첩이 너무 맛있어. 하여튼 모든 소스는 다 맛있어요. 아, 오늘 날씨가 너무 으스스스하네. 아, 이거 꾸리꾸리한 게 눈 올 것 같아. 눈이 올 것 같아. 하늘에서 눈이 내려와. 우리 싫어. 아, 보여줘야겠다. 눈 이렇게 뜨는 거. <laughs> 잠시만요. 이렇게. 이렇게. 눈 어떻게 떴지? 시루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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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눈이 점점 동그래지네. 점점 동그래지네.
앉아있어. 앉아있어. 어허. 어, 깜짝이야. 아, 진짜 너무 들이밀었다, 얼굴을. 아, 지지배. 어, 저는, 아, 저는. <laughs> 저 눈빛. 어, 저는. 어, 눈 저렇게 뜨겠지, 왜? <laughs> 기분 나쁘다 이거야? 응? 시루야, 눈 왜 그렇게 뜨는 거야? 눈 왜 그렇게 떠? 응? 아, 진짜 웃겨 죽겠어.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앉아. 옳지. 너무 웃겨가지고. 지금도 앉아가지고 이러고 있어요. <laughs> 라스트. 맛있어. 너무 잘 먹었다. <laughs> 아, 웃겨. 진짜. 아, 야무지게 먹었네 아주. 어우, 케찹이 좀 아깝네. 그걸 못 참고 올라왔어, 그걸. 응? 아, 진짜. 가야 돼. 어차피 뭐 다 먹었으니까. 그래도 우리 시루 잘 참았네. 어? 잘 참았어. <laughs> 아, 시루 아주 잘 참았어. 응? 잘 참았어요. 응? 엄마 다 먹었어, 이제. 없어. 잘 참았어? 응? 지금 이 표정 뭐야? 응? 이 어리둥절한 표정. 응? 지금 이거 다 어디 갔냐 이런 표정이야, 그지? 응? 아주 상심에 찬 표정. 아, 귀여워 죽겠네 진짜. 너무 귀엽죠?
응? 이게 다 어디 갔냐 이거야, 이게 다. 응? 시루야, 이게 다 어디 갔어 갑자기. 올라왔는데, 응? 올라왔는데 다 사라졌어. 응? 응? 어이구 진짜. 어이구 이뻐, 어이구 이뻐, 어이구 이뻐, 어이구 이뻐. 아주 그냥. 어? <laughs> 엄마 다 먹으니까 올라왔어. 어이구 이쁜 거. 이거 어떡해, 어떡해. 응? 우리 시루 너무 이쁘죠? 응. 아주, 아주 그냥, 아주 그냥, 응? 이뻐가지고 그냥. 응? 시루야. 간대요. 뽀뽀 몇 번만 하면은 아주 질색팔색을 하고 저렇게 갑니다. <laughs> 아우, 털. 아우, 고양이 털. 아, 털과의 전쟁인지 털과의 먹방인지. 아무튼 오늘 먹방은 여기까지 할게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바이.